이천십삼 년 개봉한 나이트 샤말란 감독의 에스에프 영화 애프터어스는 천년 전 대재앙 이후 모든 인류가 떠나고 황폐해진 낯선 행성을 배경으로 합니다. 그 낯선 행성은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인데요. 사이퍼 레이즈 역의 윌 스미스와 그 아들 키타이 레이즈 역 제이든 스미스는 비행을 하던 중 바로 이 낯선 행성 지구에 불시착하게 됩니다. 불시착 과정에서 다친 아버지, 그리고 극한 상황에서 성장하는 아들의 모습을 다룬 이 영화에서 우리는 원격 의료기술을 엿볼 수 있습니다. 영화 속에서 주인공 사이퍼 레이즈는 아들 키타이 레이즈의 건강 상태를 실시간으로 체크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아들이 독충에 물리자 바로 그 사실을 알고 대처 방법을 알려줍니다. 간단한 장면 같지만 이게 바로 원격 의료가 우리에게 제시하는 미래의 모습입니다. 의사가 멀리 떨어진 환자의 상태를 알아내고 거기에 대응하는 원격 의료 모습이 영화 속에서 멋지게 구현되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원격 의료 기술이 구현되기 위해서는 네 가지 하부 시스템이 있어야 합니다. 우선 환자의 건강 상태를 측정해주는 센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센서를 통해 획득한 환자의 정보를 저장하는 로컬 저장 장치가 필요하고요. 로컬 저장 장치 및 진단 프로그램, 의료 서비스 공급업자가 생산한 데이터를 저장하는 중앙 저장 장치도 있어야 하죠. 획득한 데이터를 보고 처방을 제시하거나 경보를 울리는 진단 프로그램도 필요합니다. 이 모든 하부 시스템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핵심인 네트워크와 인공지능, 빅데이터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원격 의료 체계를 사용하면 환자들은 스물네 시간 내내 기계 간호사에게 건강진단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상 증상이 발생했을 때 그 정도에 따라 바로 처방을 받거나 구급차를 사용하여 가까운 병원으로 보내지는 등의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특별히 장애자, 만성질환자, 노인, 일 인 가구, 무의촌 주민 등 기존 의료체계의 사각지대에 놓인 환자들에게는 무엇보다 필요한 기술이 바로 원격 의료입니다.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원격 의료를 통해 병원 내원 횟수와 의료비용을 크게 줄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잠깐, 명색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인데 원격 의료기술에는 로봇이 안 쓰이냐고요? 물론 쓰입니다. 지난 이천일 년 구월 칠일 프랑스 스트라스부르 대학의 마크 마리스코와 뉴욕 마운트 사이나이 의료센터의 마이클 가거너가 원격 조종 수술 로봇을 사용해 무려 육천 킬로미터 떨어진 환자의 담낭을 제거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물론 원격 의료에도 문제점은 있습니다. 나으려는 의지가 박약한 환자, 너무 비싼 구성품, 운용요원의 낮은 숙련도, 표준화 실패, 통신장애, 사생활과 보안 문제 등은 원격 의료 체계 보급의 걸림돌입니다.
아무리 원격일지라도 결국 사람이 운영하는 체계이고 따라서 그 운영 역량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와 고령화 추세 등 사회의 변화와 흐름에 발맞춰 꾸준히 발전하고 성장하고 있는 원격 의료. 언제 어디서나 나를 보살펴주는 의사와 간호사가 있다는 것, 상상만 해도 마음 든든해지지 않나요? 원격 의료기술의 성숙과 발전을 통해 더욱 건강한 삶을 누릴 우리의 밝은 미래를 기대해봅니다. 이상 시네마 속 테크였습니다.